잘 들어가. 조만간 봐, 형.
어, 조심해. 어,
형, 내가 내년에 드리프트 한번 보여줄게.
알았어. <laughs> 조심히 들어가.
아니, 형. 근데
어.
별로 안 어려 보이는데?
어, 별거 없어. 그냥 핸들 틀고 악셀 밟으면 돼.
그러니까, 내가 보여줄게, 형, 내년에. 내가 일단은, 어,
어, 어.
첫 번째 희생자. <laughs> 오자마자 기본적인 메인터넌스, 어? 그 선배한테 조언을 듣고 해야지. 까먹으면 큰일 난다. 야, 임마!
형, 저거 죽은 거예요?
그치, 오늘 아웃.
에?
오늘 아웃. 잘가.
아, 뭐하지 오늘?
너? 카메라 들고 뛰어다녀.
구경해야 되나?
아까 드리프트 하는 거 찍었냐, 재호?
아니, 못 찍었어요.
아, 이거 찍었어야지, 이거.
없네, 없네. 재용사.
아, 씨.
맨배에서 뭐 어디 쇼핑하네. 그럴까봐 내가 캐리어 달고 왔어. 힘 세하더라고. 빨리 영정사진 멋진 데 찍어 차주 서봐. 그림 기가 막혀. 찍어줄게. <laughs> 웃어, 웃어.
야, 멋있네요, 재호 형.
야.
아,
그림 나온다.
근데 배경이 멋있네요.
어.
여기서도 연기가 많이 나네요.
<laughs> 너 왜 맞겠다 오늘?
저기서도
어, 미안, 미안.
카운터, 카운터.
아, 오랜만에 웃었더니 이게 다 땡기네. 또 하나의 주둥이 드리프터가 생겼네. <laughs> 아이.
어렵네.